안녕하십니까. 길드랭, 길드랭 매칭하고 있습니다. 길드랭 매칭 잡혔고요. 직업은 마담 데비입니다. 길드랭 한 판으로 영상 한 판 찍어보도록 할게요. 확성 없고요. 데비 마담이니까 깔끔하게 선동하면서 유혹할 대상을 먼저 집어넣으면 되겠죠. 일단 저는 테러리스트로 나가겠습니다. 네, 이걸로 나가는 게 낫겠네요. 딱 일 분 삼십구 초에 써주면 채팅에 말릴 일이 없어요. 사립탐정, 사립탐정, 의사, 경찰, 삼픽 퍼블, 경찰일 수도 있고 의사일 수도 있고. 예로픽 마디, 사오 노마피아. 이야, 이픽 마피아네요. 이러면 일, 이픽 마피아 같아요. 이러면 싶은데, 야, 육 픽으로 선동하면 되죠. 육 픽이 마피아라면 사, 오 픽 노마피아, 삼, 팔 고정선이면 삼 픽이 팔 픽을 조사했다 데렸대. 그렇게 따지면 육 픽이, 아, 사 픽이 마피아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말려 들어갈 것 같은데요. 고정에.
예, 칠 픽을 유혹을 해야 되나 고민이 되네요, 지금. 오, 칠 픽으로 유혹할게요. 깔끔하죠? 이러면 깔끔해요, 게임. 육 픽 투표에서 육 픽 유혹할 필요가 없으니까 칠 픽을 한번 접고 들어가는 식으로 게임 풀어나가면 되죠. 퍼경 확실하니까. <laughs> 마담 이모티콘 네 개 딱 보내주면 되죠. 이러면. 이러면 쎄해집니다. 이러면 진짜 쎄해져요. 마담 이모티콘 네 개 쳐서작 보내면 진짜로 쎄해집니다. 이 픽이 너무 못하는데 육 픽도 진짜 못해서 겨우 이기는 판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광기니 아니니. 퍼경에. 오케이, 관계 아니라니까 접선할게요. 깔끔하게 마담으로 승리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일, 이 픽이 마피아라서 이 픽 입장 삼 픽 퍼경, 아니 이 픽이 너무 마피아여서 제 입장 무조건 마피아라서 육 픽으로 깔끔하게 선동질 했습니다. 여기서 영상 마무리됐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